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국산 에스유브이 싼타페를 가져와 봤습니다. 신형 말고 여러분들 구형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뭐 퀄리티는 그래도 좋아요. 여러분들 안쪽 내부 보시면 퀄리티 여러분들 살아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퀄리티 좋은 걸로다가 제가 가져왔어요. 오우, 야, 깔끔하잖아 이거 봐봐. 어, 깔끔해. 싼타페 가기 전에 타지마 이 개새끼야, 타지마. 어떻게 갈 건데? 어떻게 갈 거야? 얘기해봐.
I know this is green and all, but you really need to get me a car.
차 좀 사달라? 아빠 화나게 하지 마라. 야, 자전거 없으니까 걸어가. 뭐 안 나갈라고 자전거 없으니까. 이 새끼 진짜 안 나갈라 그러나? 와, 야, 자전거 없으니까 안 나가네 이 새끼. 에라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laughs> 거기 벽이야 이 새끼야. 아, 싼타페는 무슨 색깔이 어울리려나? 원래 이런 싼타페는 원래 회색깔이 좀 어울리지 않나? K 도색으로 가자고. 어, 회색깔. <laughs> 야, 이게 이게 한국이지 이게. 어, 많이 돌아다닐 법한 그런 이제 K 도색. 그렇죠. 오래간만에 국산차 좀 끌고 나와 봤습니다. K 스턴트. 아, 일단은 우리 프랭클린 좀 부를까? 자, 이제 트레버 트레버 어디야? 뭐야, 어디 갔어? 왜 안 와? 아, 이 막내 놈의 새끼가 이거 형들 모이는데 이 새끼가 버르장머리가 없네. 어어어, 아니 버르장머리가 좀 없긴 한데 아, 오늘 봐준다. 그래도 야, 걸어왔었으면 진짜 죽탱이 갈겼어. 이 씨부레야, 레버야.
Let's roll.
자, 오래간만에 하는 여러분들 별 다섯 개 한번 싼타페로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We did it, guys. You got us.
어, 자, 가자! 우리 싼타페를 무시하지 말라고! 얘들아, 빨리빨리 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바로 꺾어주면서 클라스 지리고, 바로 한 번 더 페이크 질러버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역주행! 역주행은 아무나 못와!
Next time, I'll drive.
<laughs> 어? 아, 역주행은 아무나 못 온다고! 야, 싼타페 그래도 선방하고 있어요. 지금 선방 오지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조건 아유! 이거 봐, 범퍼도 안 나가는 거 보이지?
<laughs> 우리 싼타페가 말이야, 범퍼 하나가 안 나가요. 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올라가. 야, 헬기가 안 오네. 헬기가. 그러고 보니까 나이스 나이스. 자, 헬기 없으면 우리들의 승리야. 아, 씨발, 헬기 왔다 바로. 어어, 야, 헬기 못 보고 지나, 헬기 못 보고 지나치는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어, 좋아. 설마 다섯 개 버티나? 설마 다섯 개 버티나? 설마. 어, 왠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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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씨발. <laughs> 와, 이거를, 아, 이게 들키네. 아, 하지만 싼타페 여러분들, 이 정도는 뭐야, 갑자기 야, 중간에서 멈췄었어. 아, 씨발, 야, 좆됐다, 좆됐다. 안돼, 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얘들아. 어, 어, 안돼, 안돼. 죽어, 이 새끼야. 좋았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클린아! 클린이 어디 갔어? 야, 이 새끼야, 일로와. 뭐해, 병신아. 야, 여기가 우리 무덤인 것 같다. 여기가 우리 무덤인 것 같다, 얘들아. 안돼. 즐거웠다. 얘들아, 즐거웠어. 우린 여기서. 안돼, 얘들아, 타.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laughs> 우린 가야 돼, 우린 가야 돼, 우린 가야 돼, 우린 가야 돼. 봤지, 봤지? 끈질긴 생명력, 끈질긴 생명력. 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야, 야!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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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거의 다 왔습니다. 이 산만 올라가면, 으, 으아, 으아. 정상 가서 처리하자.
어, 존나 끈질. 야, 저 헬기는 진짜 존나 끈질기다. 어? 아니, 헬기는 존나 끈질겨. 비켜, 시민 새끼들아! 너희가 낄 자리가 아니야! 지금 바로 옆에서 있네? 드디어 정상! 어, 어! 개새끼들 뒤졌다. 내가 처리하겠어.
I'm reloading!
이게 바로 외계의 힘이다. 이제 별만 없어지면 돼. 별만 없어지면 돼. 별만 없어지면 돼. 야, 숨어! 야, 또 경찰이다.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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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런 개씨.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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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Reloading!
난 여기 쓸, 나, 나 여기, 여기 있을래. 나 여기 있을래. 아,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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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제발, 제발 가라, 제발 가라, 제발 가라. 어, 어. 아, 너 쏘면, 쏘면 당하겠지? 제발, 제발. 잠깐만, 뭔가 불안하니까 이리로 가자.
Move, will ya?
조용히 해, 이 새끼야. 아, 그냥 사라져줘, 제발. 어, 뭐 없는데? 어, 됐다! 어!
Let me tell you, kid, whatever you take away from our time together, take away this.
개 씹새끼들 존나 도움 안 되는 새끼들.
Oh, do not take any advice from Trevor.
어? 와, 여러분들 드디어 별 다섯 개를 없앴습니다.
He's a crazy person. I am not a crazy person. I'm the one-eyed man and generous.
축배를 들어야겠다, 얘들아.
You're the one brain-celled man.
축배를. 타페야, 너 덕분이다, 너 덕분이야. 어, 일로와. 마지막까지 완벽한. 아저씨, 꺼지세요 이제, 개새끼야. 존나 씨부레. 어, 축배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단단하고 안전했던 우리 싼타페 능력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ow off!
<laughs>
Oh, Jesus! Ah, this is total bullshit.
그렇지!
Little miscalculation there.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싼타페가
Whoa there!
이 정도입니다. 어디 우리 국산차를 어떤 차에 비빌 수 있겠습니까? 야무지게!
What the fuck?
We gonna land hard.
어, 일어나, 야, 일어나!
Fuck!
일어나, 뭐해, 이씨!
For fuck's sake!
아니, 야! 아니, 얘들아! 미안하다! 나 빨리, 빨리 나와!
Shit!
나와, 이 개새끼들아! 어? 아, 아, 아니, 내가 살려고 너네들 버린 게 아니라, 아, 야, 혹시 몰라서 저기 그냥 좀 나왔거든. 어, 어, 아니, 그런 눈으로 바라보지 마. 어, 내가 배신자 같잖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눈으로 바라보지 마. 어, 알겠지? 아, 이 새끼들 자연스럽게 죽일 수 있었는데. 아이씨, 아쉽구만 그래.
Let's go have some drinky poos.
그래, 그래, 한잔하러 가자. 어, 승리도 축하할 겸 한잔하러 가야지. 어, 한 잔씩 먹자고. 아이, 맛 좋다. 어, 취한다. 이 차 가야지. 이 차 어디가?
Hey.
I'm worried about him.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Frank, you worried?
한 잔 더 먹어야지. 어딜 가려고 이 새끼들이 이거. 씨. 어이, 어이, 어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Damn.
사, 사, 삼 차 가야지.
Please, I can't speak.
삼 차 가야지. 삼 차. 삼 차까지 형이 쏜다. 어. 어, 어, 어. 어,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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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뒤질 것 같아. 진짜 뒤질 것 같아. 하지만
Mother, I love you so.
사, 사 차는 가야 돼.
Man, I'm too drunk.
아, 아.
Shut up!
얘들아, 여기야. 사 차는 가야 돼. 사 차는 가야지. 레버야, 레버야, 거기 기둥이다. 빨리 와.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직 많이 남았어. 지금 몇 차야 이거 지금? <laughs> 이거 지금 몇 차냐고 이거? 어? 어.
Shut up! Too drunk to talk.
지금 이게 사 차지?
Right.
자, 오 차 갑니다. 오 차 갑니다. 오 차 갑니다. 어? 야, 사 차가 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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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아, 알았어. 내려줄게, 내려줄게.
Oh, you really suck.
오 차는 특별한 코스로 모실게요. 오 차는 특별하게. 원래 또 취할 때 이게, 아유, 취한다. 아유. 아들아, 다음에 보자. 어, 다음에 보자.
What the fuck?
<laughs> 뭐야? 이 새끼 아직도 살아있어?
Point the other way. Shit!
아, 아이 씨발.
Oh,
아, 그만 좀 꺼져 이 끈질긴 새끼들아. 아니 씨발 뒤지질 않네 이 새끼들은. 어? 아, 뒤지질 않어. 아, 안되겠다. 이 새끼 진짜 끝, 끝장 내야겠다. 이 새끼들 안되겠어. 아, 뭐야. 아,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닌데.
Whoa
아니 아니
you crashed.
there!
아니 왜 여기로.
We gonna land hard.
Careful, eh?
For fuck's sake!
Oh, shit.
아유 씨.
Jesus!
야, 산타페가 단단해서 터지지도 않아.
Show off!
Man, look the fuck out.
난 내린다.
Man, you get kind of...
꺼져. <laughs> 야, 난 왜, 난 왜, 난 왜?
What is wrong with you? I said stop following me, cowboy.
아니, 야, 야, 넌, 넌 죽어야지. 일로 와. 어디 갈라고? 일로 와. 야, 프랭클린은 뒤졌는데 왜 넌 안 뒤졌어, 이 새끼야. 일로 와봐. 야! 어, 어, 레버야! 레버야! 야, 트레버, 나만 당할 순 없지. 트레버 조지러 가겠습니다. 우리 레버가 혼자 살았으면 안 되지. 어, 친구들과의 우정도 있는데 말이야. 아이고,
Fuck off!
친구들 그렇게 보내놓고서 어, 어, 어. 이 새끼가 음, 양심도 없었구만. 양심도 없었어요.
Oh my God!
어, 아니야 아니야. 자! 영원히 재워주지. 어, 영원히 재워줄게.
Fuck off.
자, 자, 자. 자고 있어.
Crap!
그래 그래. 저 누나 가슴 좀 가려줘. 됐다.
You are such an ass!
자, 가자. 곧 트레버의 지랄 발광쇼를 보시게 되겠습니다. 아주 좋았어.
Suspect been spotted.
아니, 아니, 저, 아, 아, 제가 그런 게 아니라요.
Look at now, now!
아유, 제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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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닙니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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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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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어, 그런 게 아니라서. 음, 아유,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어. 씹새끼들 기다렸다는 듯이 이 새끼가 이거. 일로 와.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선물 드리려고 그런 거죠, 선물.
Reach for the sky, buddy!
예, 예, 예. 씹새끼들. 야, 아, 씨발, 뭐야!